징표는 성경과 기독교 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상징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그 무엇을 가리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어로 테에나, 희랍어로 쉬케라고 부르는 무화과 나무가 등장합니다. 그것도 짜증나게 종말을 친구로 데리고 왔네요. 종말은 결코 오면 안 되는데요. 월드컵을 계속 봐야 하기 때문입니다. 아멘. 어쨌든 그 상징성의 이유라도 알아보도록 합시다. 무엇을 안다는 것은 행복한 일에 속하기 때문입니다. 여기 지세포에 와 보니까 상사화라는 꽃이 있었습니다. 근데 꽃과 잎이 헷갈리는 수국처럼 이것도 꽃과 잎이 따로 국밥으로 놀고 있어요. 꽃무릇에 속하고 석산으로도 불리는 이 상사화는 꽃이 떨어진 다음에 잎대가 나오고 짙은 녹색의 잎이 뒤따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나지 못한다고 하네요. 참으로 슬픈 이야기를 간직하고 있는 이 상사화는 그러나 더 가슴 아픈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사랑하는 님을 만나지 못한 어떤 처자가 깊은 우울증에 빠졌는데 시간이 좀 흐른 뒤에 왜 그렇게 슬피 우느냐고 누군가가 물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처자는 왜 슬픈지 그 이유를 모르더라는 겁니다. 갱년기가 덮쳤, <laughs> 죄송합니다. 갱년기가 덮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님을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서 님을 못 만나서가 아니라 기억을 못 찾아서 상사화가 되었다는 슬픈 전설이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 상사화처럼 무화과 나무도 열매와 잎이 따로 국밥입니다. 무화과 나무, 나무는 꽃이 피지 않는 나무를 뜻하거든요. 근데 이것은 열매 안에 꽃이 피는데 꽃이 열매 안에 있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꽃은 피는 것입니다. 꽃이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보이지 않는 죄를 상징하게 됩니다. 창세기의 아담이 선악과를 따먹고 난 후에 무화과 잎으로 자신의 치부를 감추지 않습니까? 자신의 죄를, 죄를 감춘 것입니다. 그러나 이를 다른 각도에서 보면 아담을 가린 그 잎은 역설적으로 감춘 죄를 감춘 상태 그대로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하여 그 죄를 없애줄 새로운 무화과 잎, 곧 가죽 옷을 요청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그 옷은 그리스도라는 가죽 옷을 가리키고 있고, 따라서 무화과 잎은 그리스도의 속죄를 상징하게 되었습니다. 복음에서 나타나엘에게 하신 말씀이 생각나시나요? 나탄이 주라는 뜻이고 엘이 하느님이란 뜻이니까 하느님께서 그에게 무엇을 준 것입니다. 무엇을 주었을까요? 새 무화과 나뭇잎으로 만든 옷, 곧 당신 자신을 주신 것입니다. 속죄, 우리를 구원하신 하실 새 가죽 옷을 입혀준 것이죠. 조금만 더 살펴볼게요. 무화과 나무는 특이한데요. 열매를 한 번 맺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월에서 시월까지 네 번에서 다섯 번의 열매를 계속 맺습니다. 이스라엘의 우기는 나팔절, 시월부터 시작하는데요. 이 시기에는 앙상한 나뭇가지만 남습니다. 겨울이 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삼, 사월이 되면 잎이 자라서 열매를 맺습니다. 이 열매를 파괴라고 합니다. 소위 공갈빵처럼 상품 가치가 없는 열매가 맺혀요. 가난한 사람들이 먹는 열매입니다. 하여 그 열매를 따지 않습니다. 이 파괴 열매가 떨어지고 나면 잎이 무성하게 되는데, 이때 말 그대로 테에나라고 부르는 상품 가치가 있는 열매가 맺힙니다. 여름이 왔다는 징표입니다. 가을이 찾아오면 이제 잎사귀에서 수액이 흘러나오는데, 그래서 먼지가 달라붙어서 제 영혼의 상태보다 더 지저분하게 보이게 됩니다. 이 지중해성 기후 때문에 가을이 새해의 시작이 되고 여름이 한 해의 마지막이 됩니다. 하여 무화과 나무의 상태를 보고 계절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무엇을 알 수 있어요? 이제 당신이 하실 말씀이네요. 하늘과 땅이 사라질지라도 내 말은 결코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하늘과 땅이 사라지는데 어떻게 말이 사라지지 않습니까? 역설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의 파괴처럼 마지막이라는 뜻이 아니라 마지막처럼 보이는 감추어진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무화과 열매 속의 꽃처럼 여름에 푸르른, 푸르른 잎사귀는 열매는 아직 없지만 곧 달고 단 열매를 맺게 될 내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를 오늘 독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이라고 부르고 있네요. 그것을 볼 줄 알아야 한다고 말씀하시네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서 있는 처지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 앞에는 무화과 나무처럼 저 십자가가 있습니다. 슬픔, 고통, 실패, 불행, 죄악, 죽음 등등이 보입니다. 그러나 그 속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분의 희생과 사랑을 볼 줄 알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슬픈 우리네 인생 속에 있는 새 무화과 나무 잎으로 만든 가죽 옷, 바로 그 옷을 입게 될 우리의 내일을 바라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